오늘은 국가철도공단 레일메이트 활동의 일환으로 호남고속철도 2단계 건설 사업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호남고속철도 2단계 건설 사업은 호남선 광주 송정역에서 목포역까지 총 길이 77.8km의 노선에 고속철도를 신설 및 개량하는 사업으로 지난 2017년 호남선 광주 송정역에서 고막원역까지 25.9km의 기존 선로를 개량해 열차 운행 속도를 높이는 고속화 사업을 착공하여 2019년 6월 완료하였으며, 지난 2020년 12월 호남선 고막원역에서 무안국제공항을 거쳐 임성리역을 잇는 총길이 44.6km의 고속철도 신설 사업이 착공되어 현재 2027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 3조 341억 원이 투입된 호남고속철도 2단계 건설 사업은 총 7개 공구로 나누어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총 길이 44.6km의 구간 중 터널 27.3km, 교량 9.6km, 토공 7.7km로 노선의 61%가 터널로 건설되고 있으며, 이 중 최장 터널은 무안터널로 지하 80m 아래 대심도 터널로 공사가 진행되고 있으며, 최장 교량은 함평고가로 국내 최초로 40m 경간의 psm 공법으로 시공되며, 함평천을 통과하는 구간은 친환경 도시 함평의 정체성을 반영한 나비 형상의 비대칭 3D 리브 아치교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호남고속철도 2단계 건설 구간 중 교량 구간에 적용되는 psm 공법은 교각과 교각 사이의 교량 상판을 건설 현장 근처의 별도 제작 공장에서 미리 만들어 운반한 후 특수 장비를 이용해 현장에서 바로 설치하는 방식으로 현장에서 직접 상판을 타설하는 기존 방식보다 작업기간을 대폭 줄여 공사기간을 단축하고 공장화 기계화 시공으로 균일한 품질의 콘크리트 상판을 확보할 수 있어 고품질의 철도 건설이 가능하며 현장 작업 시간을 최소화하여 안전사고의 위험을 낮추는 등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공법입니다. 특히 이번 호남고속철도 2단계 건설 사업에서는 40m 경간의 psm 공법을 적용하는 국내 최초 사례로 기록될 예정입니다. 아울러 호남고속철도 2단계 건설 사업의 핵심 중 하나인 무안국제공항역은 공항 이용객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공항 여객청사 지하에 건설되고 있으며, 승강장에서 고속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상으로 올라가 환승육교를 통해 곧장 공항청사로 이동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호남고속철도 2단계 건설 사업은 2025년 6월 기준 총체 38.8%, 노반 48.7%의 공정률을 달성한 가운데 오는 2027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으며, 본 사업이 개통되면 용산역에서 목포역까지 기존보다 2분 단축된 146분이 소요될 예정이며, 무안국제공항에 고속철도역이 신설됨에 따라 지방공항 중 유일하게 고속철도와 직접 연결되어 공항 접근성이 향상되고 교통망 개선에 따라 전남 서남권의 관광산업이 활성화되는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모할 것으로 기대됩니다.